하나, 둘, 셋, 김치.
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운세가 더 재미로 보이네요.
기도하네.
2024 농촌마을 활동가 성과공유회 날입니다. 주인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.
화성시 마을공동체지원센터 센터장 송현주입니다.
우리가 마을의 주인이다! 자, 그러면 주민참여예술단 사회다 공연 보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5천만 대한민국이 좋아하는 야야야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예. 아이고. 네, 얼마나 자, 한 분 한 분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르신들이 행복하시는 모습 보니까 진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렇게 실컷 웃어보는 것도 처음이다.
아주 선착순으로 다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.
주민들한테 해보자 한 게 그거예요, 사실은.
주민들의 마음과 그런 것도 많이 치유되고.
그동안 잠이 잘 안 왔는데 체조를 같이 하고 그러니까 너무 잠도 잘 오고.
마을 공동체가 저희의 친정집입니다.
앞으로 이 사업이 계속 이렇게 있었으면.
끝으로다가 센터에 부탁드리고 싶은 사항은
박수 한번 주시고요.
여러분들의 힘과 저력이었기 때문에 농촌마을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농촌마을 공동체!